빠른 공 타격 유격수 잡았습니다. 박준영 하이 점프 캐치. 멋진 수비로 두산도 오늘 처음으로 무실점 이닝을 만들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잠실 야구장입니다. 댄스 파티가 <laughs> 펼쳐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흥을 보여주고 계신 한 팬이었고, 아, 박준영 선수가 정말 와,
<laughs> 저 이 그림이랑 굉장히 비슷한 거 본 적 있습니다.
뭐죠?
그 타티스 주니어가 예전에 유격수 시절 때 저런 식으로 이 캐치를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예예. 네, 생각납니다.
생각나시죠?
박준영 선수 사실 워낙 운동 능력이 좋은 선수인데 지금 이만큼 <laughs>
이야.
첫 타석에 배트 끝쪽에 걸린 느낌이었지만 타구는 굉장히 멀리 갔던 추신수 가볍게 컨택, 이 타구 절묘하게 내야를 건너갑니다. 중견수 앞뒤 안타. 자, 3루를 돌았고 홈으로 파고듭니다. 선취점 들어옵니다. 추신수의 타점.
자, 지금 뭐 느린 커브를 선택했는데 추신수 선수가 한 번 타이밍을 딱 멈칫해가지고 맞춰냈어요.
네. 자, 7월 추신수 선수의 첫 번째 타점이 올려지는 순간입니다.
확실히 이 추신수 선수는 빠른 공이 스피드가 많이 빠르지 않고 이 중간 변화구 스피드가 있는 투수들에게 굉장히 강해요. 자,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한번 늦추면서 맞춰내죠.
그렇죠. 자, 페이크를 썼습니다만 정면 짧게 떨어진 안타. 정준재 선수를 홈까지 충분히 불러들였습니다. 1대0의 스코어, 추신수의 타점. 승부처 결과 확인합니다. 들어 올렸고 왼쪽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2대0의 스코어, 그리고 한 명의 주자 3대0의 스코어를 만듭니다. 2타점 적시타 에레디아입니다.
자, 포크볼 슬라이더 다 던졌기 때문에 결국에 몸쪽에 빠른 공 선택을 했는데 에레디아 선수 역시 정확합니다.
자, 홈런도 4개나 있습니다. 타이밍을 이제 앞으로 두개 시작하면서 다시 장타 생산도 이어가고 있는 최근에 고명준 선수입니다. 힘껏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빠르게 날아갑니다. 왼쪽. 자, 떨어지면서 페어볼. 4대0, 5대0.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인 고명준의 2타점 적시 2루타입니다.
야, 지금 높은 공이 왔는데 고명준 선수가 정말 이 라인 드라이브 타구로 펜스를 직격했어요.
최근에 타격은 이렇게 타격 포인트를 확실히 앞에 두고 있는 고명준 선수입니다.
그렇죠. 히팅 포인트가 확실히 앞에 형성이 됐고, 자, 지금 빠른 공이 높게 왔는데 거의 마치 내리 찍어버렸죠.
와, 타이밍이 굉장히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타구는 펜스를 직격합니다. 아, 엄청난 파워를 보여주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실책 후에 이어진 또 2점의 추가 실점입니다. 자, 이렇게 투아웃 전에 3루와 1루.
강하게 때렸습니다. 오른쪽 떨어지면서 페어볼. 이렇게 8대0. 그리고 주자는 뜁니다. 계속 뜁니다. 아직도 뜁니다. 홈으로 홈까지 들어옵니다. 그리고 3루까지 들어가는 최지훈.
지금 뭐 몸쪽에 변화구가 밀려 들어오니까 최지훈 선수가 놓치지 않고 우익선상 3루타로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는 9대0의 스코어까지 멀어지고 있습니다. 3회만 무려 9점을 뽑아내는 SSG랜더스입니다.
그렇죠. 황동하 선수 상대로 느린 변화구를 잘 공략했습니다.
네. 자, 지금도 가볍게 때려냈고 왼쪽에 떨어뜨리면서 또 하나의 점수. 3회 10번째 점수 랜딩합니다. SSG랜더스 추신수의 적시타도 나옵니다.
자, 지금도 빠른 공을 힘들이지 않고 가볍게 밀어내면서 또 한 번 타점 만들어줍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3-2까지 이 싸움을 이어올 수 있었던 윤동희 타자입니다. 풀카운트 타격 좌중간 멀찍이 갑니다.
꽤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타격 때립니다. 그리고 주자 3루 돌아서 홈에 아웃이에요. 일단 윤동희는 3루.
야, 지금 극적으로 홈에서 일단 첫 판정은 태그 아웃이 나왔거든요.
네. 이학주의 질주가 홈에서 일단 저지가 됐다는 아웃 판정이었는데 홈에서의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자, 여기서 태그의 순서를 봐야 됩니다. 저기서 다 쓰면 아웃이고요.
네.
뒤에 다 쓰면 세이프거든요.
그렇습니다.
앞에 슬라이딩한 다리에 태그가 됐으면 물론 아웃인데 그게 아니라 뒤쪽에 다리에 됐으면 저건 세이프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와, 면밀히 봐야 되겠고요.
네.
금방 나오네요.
자, 빨리 나오네요.
아, 앞에 쪽에 미리 태그가 됐다는 판정입니다.
아웃입니다. 네. 이러면 일단 실점을 막는 수비, 동점을 막는 수비.
극적이네요.
아, 윤동희로서는 이게 안 넘어간 게 진짜 천추의 한일 것 같은.
그렇죠. 지금 좌중간에 가장 깊은 곳을 때렸어요.
네.
담장을 직접.
와.
아, 로하스가 펜스 플레이를 정말 잘했네요.
네. 순간적인 그 튀어나오는 공에 대한 반응이 정말 좋았고요.
지금은 저렇게 완벽하게 되지 않으면 사실 잡기 어려운 상황인데 로하스의 그 펜스 플레이가 완벽했고 김상수의 송구도 정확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로하스, 김상수, 장성으로 이어지는 현재까지 리드를 좀 지킬 수 있었던 아주 멋진 플레이입니다.